안녕하세요. 코린이TV의 코린입니다. 지금 비트코인 뉴스가 계속 안 좋은 뉴스가 나오고 있죠. 중국 규제, 한다며 빨리 해라. 비트코인 왜 아직 4,800만 원이냐? 에? 빨리 해가지고 4천만 원, 저는 이미 마음속으로 4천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빨리 해가지고 그래 한 20% 더 떨어뜨려 보세요. 한 3,500까지 보내고 3천만 원까지 가고 쭉 떨어져야 또 반등이 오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? 그래 끝없는 추락. 아니 이런 얘기를 비트코인 8천일 땐 안 하더니, 에? 좀 떨어지니까 계속 끝없이 뉴스를 내보내는 그런 거예요. 원래 그런 거예요. 에? 자, 일단 솔브케어 어제 심장을 심쿵심쿵하게 했던 솔브케어죠. 이거 봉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600원 찍다가 한 3분 만에 한 300원까지 이렇게 쭉 내려오는. 자, 2시간 남았습니다. 여러분, 9시 되면은 솔브케어도 얘랑 비슷하게 가겠죠. 센티넬 프로토콜이나 뭐였죠? 스팀달러? 온톨로지 가스나 스팀달러나 이런 이 김치코인 좀 그만 좀 하세요. 이게 장 안 좋다고. 물론 이제 한 번씩 이제 쏘는 건 좋은데 그런 장에서 또 수익을 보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물린단 말이죠. 저 같은 코린이들은 위에 고층에서 물린 다음에 <clears throat> 하염없이 구조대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. 그렇게 되면 마음이 아프고 일상생활이 힘들기 때문에 저는 이클, 도지, 네? 잔고 체크, 마이너스 48% 나쁘지 않습니다. 이클, 도지, 한번 60% 쏴주면은 본전 되겠구만. 퀀텀도 그나마 메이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김치보단 낫지 않을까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자, 어쨌든 밤 사이에 조금 더 빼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아니 형님들 이거 비트코인 이 대공황이라며 뉴스에서 지금 단속하고 미국, 영국, 유럽연합, 오만대만 연합들이 와가지고 비트코인을 내리겠다고 막 그 지랄을 싸고 있는데, 그러면은 바이낸스 가가지고 풀쇼 때려가지고 이거 3,500만원까지 빨리 보내야지. 뭐 하는 거야. 이 정도밖에 뉴스를 이렇게 띄워도 왜 이렇게 낙폭이 적은 겁니까? 선반영이야? 선반영이야? 아니면 뭐야?
<clears throat> 일단 이 7천에서 뭐 저 정도까지 뉴스를 뺐으면은 이 7천에서 뭐 한 반토막까지는 내야 되는 거 아닌가? 예? 여기 뭐 8천에서 뭐 반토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7천에서 반토막이라든지 뭐 4천만원이나 3,500만원까지는 좀 가야 이 뭐 볼맛이 나지. 뭐 개 잡코들만 존나게 쏘는 뭐 샌드박스 오늘 9시는 샌드박스냐? 예? 아, 이 좀 그 김치코인 뭐 하는 거 말리지 않겠지만 적당히 먹고 꼭 나오세요. 진짜 이거 손만 못 잊으면은 김치코인 계속 하게 되고 이 한 3분 만에 올라왔다가 그냥 바로 꼬라박는 애들도 있단 말이죠. 최소한 뭐 이클이나 도지는 뭐 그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계속 여기서 버티고 있는 거고. 자, 뭐 계속 하락하면 뭐 풀숏 땡기가 뭐 4천 그래, 뭐 4천까지 밀면 되겠네. 여기 약간 지지라인 비슷하게 있네. 4천까지 이번 주 이 주봉인데 이번 주까지는 힘들고, 그래 다음 주 주봉 뭐 4천이나 뭐 한 3,500으로 다음 주에 쫙 마무리하고 5월 월봉 딱 멋들어지게 만드는 다음에 뭐 6월에 뭐 반등을 하든가 꼬라박든가 뭐 비트코인 사기 이러면서 이제 뭐 0원 뭐 1,000만원까지 가든가 뭐 1,000만원 밑으로 이제 뭐 100만 세 자릿수 보이면은 그냥 또 사야지. 세 자릿수는 사야지. 세 자릿수는 못 참지. 예? 세 자릿수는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 이제 비트코인을 살 거예요. 네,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뭐 다음 반감기를 기약을 한다. 3년 본다. 뭐 3년쯤 뭐 투자를 하려고 들어갔으면 3년은 봐야죠. 예? 어차피 안 할 거 아니니까. 뭐 아시잖아요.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성향이에요. 이걸 정말 딱 손절을 치고 나는 이제 이 코인 안 해. 뭐 뒤져도 코인 안 해. 뭐 남들 몇 억 벌어도 코인 안 해. 난 안 해. 이제 업비트 삭제. 뭐 비트코인, 이더리움 내 인생에 걔네들은 이제 없어. 이런 마인드가 되면 괜찮습니다. 저는 그런 마인드가 못 돼서 이렇게 원금에 지금 반이 남았는데 그냥 지켜볼 거다. 존버할 거다. 건강한 조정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오름폭이 있는데, 오름폭이 있으니까 뭐 한 3천까지는 떨어질 수 있지 않나. 그렇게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하기로 했어요. 어쨌든 뭐 일요일도 별로 뭐 기대 안 합니다. 이렇게 악재 뉴스만 띄우지 말고 바이낸스 가가지고 숏 쳐가지고 뭐 4천 보내고 3,500 좀 보내고 좀 이렇게 힘 좀 써봐요. 왜 이렇게 변동성이 줄었어요? 보는 재미없게. 어쨌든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